강철의 입관을 진행하듯 강철의 마지막을 챙기는 여리.
입관하기까지 삼 일이 걸린다. 혹여 땅에 묻기 전 죽은 이가 살아날지도 모른다는 산자들의 어리석고 슬픈 기대 때문이리라. 삼 일이 흘렀으나 강철이는 다시 일어나지 못했다.
얼굴도 덮어주고 관뚜껑도 닫아준다. 그렇게 강철이를 떠나보내려는데 뚜껑을 박차고 일어선 강철. 오히려 화를 내는 강철.
왜? 못 들어가는 것이냐? 숨 막혀 죽겠다 그냥. 뭘 보고만 있어. 얼른 가서 풀어줘. 또? 그래 나다. 네 하늘 같은 몸주신 강철이.
달려들어 와락 껴안는 여리. 갑이 엄마도 정말 반가워한다. 진짜 강철이가 돌아왔다.